또 원대연금 하나 있어요. 요것도 욕 들어옵니다. 악플 또 답니다.
이엘치과병원 각 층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병원장님과의 즐거운 인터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엘치과병원 2층은 종합진료센터와 접수처가 있는 곳이고요. 손상된 치아의 적절한 형태와 구조와 기능, 그리고 심미성을 회복시켜 치아를 보존, 유지하도록 해주는 곳이에요. 3층은 치주과와 교정센터가 있는 곳이에요. 병원장님이 직접 진료해서 오랜 기간 동안 변치 않고 꾸준하게 진료하고 계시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4층은 임플란트 센터로서 각가의 협진 시스템과 우수한 의료진을 통해 고난이도 임플란트 수술부터 의식화 진정법 임플란트, 그리고 다른 곳에서 실패한 임플란트 재수술까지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5층은 양악, 안면, 윤곽센터로 최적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각과별 협진 시스템을 통해 최상의 결과를 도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엘치과의 세미나실이라고 할 수 있죠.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인원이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저희도 한 달에 한 번 여기서 세미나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좀 재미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대단하지 않아요? 모든 전 직원들이 이렇게 매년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남는답니다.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저희 대치연도 이 안에 있습니다. 언제 있나 이렇게 봤거든요. 아, 여기에 있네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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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대표님 계시고 저희 직원, 그다음에 제가 여기에 있네요. 저희도 이엘치과 이렇게 함께 하면서 너무 좋은 경험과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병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가.
반갑습니다.
나는 현 소장 너무 좋아해.
아, 저도 병원장님 너무 좋아요.
왜? 현 소장이 오면 치과 맛집이 아니라 이분하고 같이 맛집을 진짜 먹으러 가요. 현 소장만 오는 날은 아침부터 배가 꼬르륵 꼬르륵 반응이 와. 너무 좋고 현 소장님이 내 다이어트를 포기해주는 사람. 이엘치과 추천입니다. 현 소장 추천이고요.
병원장님 자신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제가 재미있는 거면 열심히 또 즐기면서 하는 그런 타입이고요. 치과 의사가 너무 맞아. 근데 치과 의사가 천직인 줄 알았더니 요즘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유튜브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남들 앞에서 이런 걸 드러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 같았지만 해보니까 너무 좋다.
저도 너무 놀래요.
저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이엘치과 병원장인 동시에 닥터이엘의 대표이사인 동시에 유튜버, 어떤 유튜버? 재미 유튜버야. 요거 짤영상입니다. 추천추천.
큰 병원을 운영하시면서 정말 쉽지 않으실 텐데 어떻게 이걸 또 운영하시는지.
큰 병원을 할 생각도 없었고 지금 또한 큰 병원 다 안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늘 이렇게 하지만 저는요 이거 있어요. 사람 복이 있어요. 현 소장님 같이 좋은 사람을 붙여줘. 또 우리 정재훈 대표이사처럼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 또 여기 카메라 감독처럼 이 유튜브 편집하시는 분처럼 좋은 사람들이 늘 끊임없이 와. 내 능력이 아닌 것들을 우리 직원들을 통해서 이게 채워지는 거 아닌가. 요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아마 부모님의 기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제가 우리 이엘치과 오면 안구가 정화되는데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그 유명한 선수들이 한두 명 본 게 아니에요.
오, 저희 이거
그러면 이게 한화 이글스에 어떻게 연이 되신 건가요? 이렇게 오래까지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요, 이거예요. 저는요, 세상의 원리는 같아. 우리가 아무리 무엇을 하려고 노력하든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한 사람한테 잘해주면 이 사람이 다 줄줄이 사탕이에요. 전국에서도 온다.
전국에서도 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치과 맛집 이엘치과 추천드립니다.
네, ER 짤영상.
짤영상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요즘 한화 이글스 날라다니잖아요, 정말. 근데 그 이전에 어려울 때도 굉장히 후원을 하셨다고 의리가 있다.
그러니까 그게 이번에 의리가 있어요. 지난번에 한 달 전에 김태균 해설위원과 골프를 칠 때 13연패를 끊을 때 삭발할 때 제가 또 후원을 했을 때 그걸 또 기억해. 이분이. 한화가 너무 잘하니까 고맙고요. 그 근거는 우리 이엘치과가 그동안 알게 모르게 후원도 하고 또 베풀고 근간이 있지 않나 주관적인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이엘치과의 진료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좀 특별하다?
아, 특별한 건 너무너무 많아.
네.
첫 번째, 우리 병원 수면이 유명해.
네, 첫 번째.
마취과 원장님이 두 분이나 계시고, 마취과 원장이 한 분 있는 병원 있다 없다, 많다 없다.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지만 많지 않다. 근데 우리는 네네네네 요요요요요요.
두 명이나. 두 번째가 뭐가 있을까요?
요게 1번입니다. 두 번째, 나이트클럽을 못 가요.
1번. 네.
나이트클럽 너무 대학교 때부터 좋아했어. 막 흔드는 걸 너무 좋아했어.
네.
나이트클럽 가면은 꼭 거기에 교정 환자가 튀어나와. 원장님, 사모님은 어떡하고.
어떡하고.
그래서 나이트클럽 못 가는 거야. 그건 뭐다? 교정과가 최고다. 이엘치과의 자랑은 뭐다?
네.
교정과. 우리 병원 환자, 교정 환자 깔려있어.
네, 그럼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자랑 직원들입니다. 보세요. 저거 보세요. 저 쭉 한번 저거 보세요. 저렇게 열심히 찍어주는 직원 있어요, 없어요? 요거는 사실은 얘들 유튜브 찍을 때 아무한테 얘기하지, 이거 공개하시면 안 돼요. 근데 직원들이 너무 잘해요. 저 직원들이 없었으면 이엘치가 성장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래서 저 직원들 늘 고맙고 감사하고 오늘 직원들을 위해서 또 엊그저께 커피 샀는데 오늘 또 뭐 살까?
나 치과 의사 되기를 참 잘한 것 같다. 어떤 경우에 그런 생각이 드세요?
저는요. 저는 이게 놀라워. 머리가 너무 아파. 우리 와이프한테 나 오늘도 쉬고 싶어 하고 병원 왔는데 이제 나 진짜 희한한 거야.
원장님들은 또 치과 오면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근데 나는 병원에 집중하면 벌써 나 있어. 힐링이 돼. 이게 치과 의사가 맞는 거예요. 또 그래서 치과 없었으면 제 인생도 글쎄 없지 않았을. 치료는 안 맞아. 근데 나와서 환자 보고 환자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즐기고 또 정보, 좋은 정보 제공하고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치과가 좋다.
남은 인생을 치과 의사로서 어떻게 살고 싶다. 난 이렇게 살고 싶다.
치과 유튜브로서의 삶을 저에게 새로운 삶을 주어준 것 같아요. 환자들한테 친숙하고 또 저는 그런 게 꿈이었거든요. 동네 아저씨 같은 치과 의사. 그런데 병원을 크게 하니까 사람들이 경계의 벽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걸 허물 수 있는 게 바로 유튜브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늘 이런 화면이나 이런 걸 속에서 환자들과 직접적인 소통 또 간접적인 소통을 통해서 환자들과 격이 없는 치과 의사로서 생활을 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 또 원대한 꿈 하나 있어요. 요것도 욕 들어옵니다. 악플도 답니다.
뭘까요? 네.
노벨 의학상을 꼭 받고 싶어. 뻥 같지만 사실의 꿈이에요. 저의 마지막 꿈이에요. 만약 제가 못하면 우리 아들 때에서, 아들의 아들 때에서 꼭 이룰 수 있는 그런 꿈을 꼭 현실로 꼭 한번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오늘 너무 인터뷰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우리 원장님 같은 분이 계시면 환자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laughs>
치과의 기회 창출, 치과의 대표 파트너 대치연과 함께해요. 대치연과 함께해요.